돈을 예금하거나 빌릴 때 일정 기간 동안 예금, 빌려 쓴 것에 대한 대가를 이자라 하고 이자의 원금에 대한 비율을 이자율, 금리라고 합니다. 미래의 가치를 현재 가치로 계산해 주는 비율을 할인율이라고 하고 할인율을 이용해 현재 가치를 구하는 것을 할인한다고 말합니다. 현재 만 원을 오 퍼센트 이자율로 예금하면 일 년 후 만 오백 원, 이 년 후 만 천이십오 원이 됩니다. 이 년 후 만 천이십오 원이 되는 예금을 일 년 된 시점에 판다면 얼마에 팔아야 할까요? 만 오백 원이 그 시점의 가치고 현재 팔면 현재 가치 만 원입니다. 채권 어음 가치, 미래의 가치를 현재 가치로 거래 시 할인율을 사용해 현재 가치를 구합니다. 한국에서 채권은 액면 만 원당 단가로 계산 후 매매합니다.